안녕하세요, 로드테스트입니다. 저희는 오늘 기아가 만든 신개념 전기차 PV5를 드디어 시승하러 왔습니다. 이 차는 카고와 패신저 두 가지로 나옵니다. 오늘 그 두 가지 모델 전부 시승해 볼 수 있게 됐고요. 지금은 먼저 카고 모델을 타고 이동 중입니다. 그리고 돌아올 때는 패신저 모델의 2열에 앉아서 2열 승차감 소개를 드려볼까 합니다. 과연 이 차는 지금까지 우리나라에 나왔던 미니밴 또는 화물차들과 어떤 점이 다른지 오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산 킨텍스에서 출발해서 10분 정도 운전하고 있는데 확실히 운전하는 느낌이 기존에 기아가 만들었던 여러가지 자동차들과는 많이 다르네요. 여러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시작점을 찾아보면 개발 단계부터 일반적인 자동차들과 달랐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차의 베이스는 E-GMP S 플랫폼입니다. E-GMP 플랫폼은 너무나도 익숙하죠. 현대차 그룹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고 아이오닉 5, 6, 제네시스 GV60, EV6 이런 차들에 이미 적용됐습니다. 그런데 E-GMP S 플랫폼은 목적이 조금 다릅니다. 기본 플랫폼은 완전한 승용차를 위한 뼈대였다면 E-GMP S는 상용차까지 커버할 수 있는 조금 다른 능력치를 가진 플랫폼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기초를 2020년도부터 개발하기 시작했고요. PV5 프로젝트는 2021년에 시작됐습니다. 그 이후로 자체 개발 기간을 어느 정도 가지고 나서 바로 고객 피드백에 들어갔다고 해요. 실제로 이 차를 쓰게 될 고객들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서 파트너스 데이를 두 번 개최하고 총 151개의 고객사들을 만났습니다. 여러 번의 실제 고객들의 피드백을 통해서 완성된 게 지금의 PV5인 거죠. 패신저와 카고라는 두 가지 모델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두 가지 형태에 따른 피드백도 달랐습니다. 그 피드백을 반영한 결과 중에 하나가 제가 지금 앉아있는 1열 시트의 포지션입니다. PV5라는 차가 엄청 큰 차는 아닙니다. 같은 기아 내 자동차들과 비교해보면 길이는 스포티지만 한데 공간 자체는 카니발급이란 말이죠. 특히 카고나 패신저나 2열 공간을 많이 확보하기 위해서 운전석을 최대한 앞으로 밀어낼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운전하고 있는 시야가 조금 독특합니다. 스타리아와 포터의 그 사이 어딘가쯤이라고 할까요? 스타리아에 비해서 앞쪽이 굉장히 짧은 차입니다. 그래서 골목길을 지나갈 때나 주차장을 빠져나올 때 또는 이렇게 멈춰있는 앞차를 피해서 차선을 바꿀 때도 앞머리 길이에 대한 부담감이 스타리아나 ST1에 비해서 훨씬 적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기동성이 좋습니다. 운전석을 최대한 앞으로 밀어냈어야 됐는데 이 앞쪽에는 전기 모터, 감속기, 인버터 이런 것들이 있죠. 이 세 가지 요소들을 한 번에 묶어버린 3-in-1 PE 시스템을 앞쪽에 넣었습니다. 그 powertrain의 부피를 줄인 다음에 페달 공간을 더 확보하기 위해서 이 페달을 밟는 발의 각도와 비슷한 형태로 경사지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운전석의 위치를 200mm나 앞으로 이동시킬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차는 좌우 폭도 굉장히 좁은 편입니다. 스타리아의 전폭이 1995mm인데 이 차는 정확히 1895mm로 10cm가 좁아요. 그리고 같은 전기 화물차인 ST1보다도 차폭이 훨씬 좁죠. 저희가 지난번 ST1 시승을 할 때 일부러 서울의 좁은 골목길을 찾아다니면서 이 차폭을 가지고 얼마나 빠릿빠릿하게 골목을 다닐 수 있는가를 테스트 해봤는데, 오늘은 시승 코스가 정해져 있지만 만약 이 차를 타고 똑같은 길을 간다면 훨씬 쉽게 지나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ST1은 결정적으로 앞뒤 길이가 너무 깁니다. 5.6m가 조금 넘거든요. 그래서 그 시승 영상을 보시면 저희가 마지막에 충전을 위해서 서울역에 있는 이피트에 들어갔는데 충전구가 앞에 있잖아요. 그래서 그 좁은 주차장에서 앞쪽으로 차를 대려고 하니까 반대쪽 주차구역이랑 폭이 너무 가까워 가지고 제대로 댈 수가 없더라고요. 그런 면들을 보면 이전까지 ST1의 사이즈가 너무 부담됐던 분들이라면 이 PV5에 관심이 가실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단점이 없는 건 아닙니다. 일단 ST1 카고와 이 PV5 카고의 기본 적재 하중이 다릅니다. ST1은 최대 950kg까지 가능하고요. 이 PV5는 옵션에 따라 다른데 가장 기본형 모델의 최대 적재량이 700kg이고요. 저희가 지금 타고 있는 버전은 여러가지 옵션이 추가되면서 최대 적재 용량이 550kg까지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선택과 집중인 것 같습니다. 너무 좁은 골목길을 다니지 않고 많은 물건을 실어야 하는 분들에게는 ST1이 더 나은 선택이겠고, 그렇지 않다, 내가 실는 적재물은 무게보다 부피가 크다 하는 분들은 부담 없이 PV5를 골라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차가 ST1보단 더 싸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제가 오늘 차선 변경하면서 느낀 건데, 이 운전석에 앉았을 때 도어 트림과의 거리가 생각보다 꽤 있습니다. 그래서 팔걸이가 이 도어 트림 가장 바깥쪽에 있지 않고 안쪽으로 하나 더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팔을 편안하게 얹는 위치에 이 창문 조작 스위치, 그리고 문을 여는 도어 캐치까지 같이 들어있고요. 벨트 라인이 너무 낮다 보니까 이 차도 안전을 위해서 스타리아처럼 창문이 완전히 열리지 않습니다. 한 이쯤에서 멈춰요. 그리고 무엇보다 사이드 미러가 진짜 큽니다. 사람 머리만 해요. 그래서 뒤쪽 시야를 확보하는데 너무 편하고, 이 차가 기본적으로 높은 차잖아요. 적당하게만 각도를 맞춰두면 차의 바닥부터 천장까지 한 번에 시야에 들어올 만큼 사이드 미러는 정말 커요. 대신에 불편한 건 제 몸에서부터 이 창문까지의 거리가 꽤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카고기 때문에 뒤쪽 시야도 없죠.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차선 변경을 할 때 숄더 체크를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이게 힘들어요. 이 왼쪽은 어느 정도 몸을 빼고서라도 숄더 체크를 하겠다만 오른쪽은 숄더 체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미리미리 주변 차의 위치를 확인해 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이 승차감. 승차감은 생각보다 좋은 것 같습니다. ST1을 탔을 때를 계속 떠올려 봤거든요. 그 차는 앞쪽 바퀴의 승차감 정말 괜찮았는데 아무래도 적재함의 하중을 많이 실었을 때를 감안한 세팅이기 때문에 공차 상태에서는 뒷바퀴가 튀는 느낌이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차도 화물차 치고는 승차감이 괜찮았지만 계속 뭔가 장난감처럼 탱탱볼처럼 튀는 리어 서스펜션 느낌이 아주 마음에 들지만은 않았습니다. 하지만 PV5는 목적이 조금 더 다양하잖아요. 화물차로도 쓸 수 있지만 동시에 가족용 미니밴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서스펜션으로 두 가지의 역할을 소화해야 되는 나름 어려운 임무를 맡게 된 거죠. 이 차의 리어 서스펜션은 기본적으로 torsion beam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카고와 passenger 두 가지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기술을 투입했습니다. 범프 스토퍼라고 하는 부품이 있습니다. 바퀴가 차체에 매달려서 움직일 때 너무 차체 쪽으로 밀어붙이지 않도록 막아주는 최종적인 방패 역할을 해주는 부품이라고 쉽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스토퍼를 두 개로 나눴습니다. 내구성이 중요한 부분에는 단단한 소재를 적용했고요. 승차감에 영향을 끼치는 부분에는 부드러운 소재를 적용해서 최종적으로 지금의 세팅이 완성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운전하고 있는 차도 카고 모델이긴 하지만 이 차의 뒤쪽 서스펜션 느낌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역시나 뒤쪽이 비어있기 때문에 약간은 장난스러운 느낌이 남아있긴 하지만 뒤에 짐을 많이 실는다면 나름 진지한 느낌의 승차감으로 바뀌지 않을까 싶어요. 1열에서의 승차감도 아주 고급스럽다라고 말하기까지는 어렵지만 그래도 준수한 성능의 서스펜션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운전할 때 신경 쓰이는 건 이 승차감보다는 좌우 롤인 것 같아요. 키가 크고 좌우 폭이 좁은 모델이기 때문에 스티어링 휠을 꺾었을 때의 휘청거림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지금도 차선 변경을 해볼게요. 확실하게 있죠. 이런 비율을 가진 차들은 구조적으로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또 기아의 설명에 따르면 이 차도 공기저항 계수를 꽤 낮춘 편이긴 한데 그래도 이 모양의 자동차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시속 100km 밖에 안 되거든요. 그럼에도 제 앞쪽에서 이 머리 위쪽에서 특히 많이 들리는 것 같은데 바람 부리치는 소리는 분명하게 들어옵니다. A pillar 쪽에서도 조금 들리는 것 같고요. 그래도 나름 이 1열 창문이 이중접합 유리입니다. 신경을 쓰긴 쓴 것 같아요. 시승차는 배터리 용량이 큰 버전인 롱 레인지 모델입니다. 롱 레인지는 출력도 스탠다드 버전보다 더 강해서 최고 출력이 163마력입니다. 약간 언덕인데 가속을 해볼까요? 충분합니다. 이 차의 특성을 감안했을 때는 힘이 충분한 것 같아요. 그래서 화물용으로도 괜찮지만 가족들을 가득 태우고 달릴 때에도 부드럽게 주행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방지턱을 한번 넘어볼까요? 통통 튀는 느낌이 분명히 있긴 하네요. 오직 승용만을 위해 개발된 차들과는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도 앞뒷바퀴 모두 저 방지턱을 넘을 때 날카로운 충격 같은 건 들어오지 않는다는 점에서 좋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반환점에 도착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패신저 모델의 2열에서 승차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엔 PV5 패신저 2열에 앉았습니다. 고객들이 패신저 모델을 요구했던 사항 중에 한 가지는 아이들과 노약자도 편하게 타고 내릴 수 있었으면 좋겠다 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직접 문을 열고 타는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여기서 기아가 강조하는 두 가지 수치가 있습니다. 도어의 열린 폭과 탑승 높이입니다. 도어 열린 폭이 755mm, 그리고 스텝고가 399mm라고 해요. 이렇게 1mm 단위까지 세세하게 설정을 할 만큼 기아가 2열 탑승 편의성에 엄청나게 신경을 썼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덩치가 꽤 있으신 분들도 이 차의 뒷문으로 드나들 때는 전혀 문제가 없으실 것 같고, 이 B pillar에 굉장히 큰 손잡이까지 달려있기 때문에 어린이나 노약자도 부담 없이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1열에 앉았을 때는 계단을 타고 올라가는 것처럼 꽤 높이 올라가서 앉았는데 2열은 바닥을 포함해서 시트 포지션 자체도 낮습니다. 그래서 더 타고 내리기가 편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가 조금 전에 제가 운전하면서 방지턱을 넘었던 구간인데 한번 볼게요.
약 300m 앞 도로 좌회전입니다.
이렇게 똑같은 방지턱 2열에서 넘어봤는데 1열에서의 느낌과 약간 다르긴 합니다. 뒷자리에서 느꼈을 때는 이 뒷바퀴가 압축될 수 있는 가장 끝 지점까지 거의 왔구나 라는 걸 조금은 알 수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튀거나 둔탁한 느낌까지는 또 없네요. 방지턱 이후에 있는 자잘한 요철들을 지나갈 때도 느낌은 괜찮네요. 어쨌든 2열보단 1열 승차감이 더 좋긴 하지만 뒷좌석에 앉는 승객들이 승차감이 너무 딱딱하다거나 튄다거나 하는 느낌 때문에 불편을 호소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금은 고속도로로 올라와서 시속 100km로 달리고 있는데 굉장히 평온합니다. 차체가 요동친다는 느낌도 없고 이렇게 잘 깔린 길을 갈 때는 마음이 되게 편하네요. 이 넓은 거실 같은 공간에 편하게 앉아서 이동하는 느낌이 참 괜찮습니다. 그리고 1열보다 시트 포지션이 낮아서 그런지 똑같은 좌우 흔들림이더라도 실제로 체감되는 건 2열에서 더 적은 것 같기도 하고요. 노면이 살짝 안 좋은 데를 지날 때는 오돌도돌한 느낌이 어느 정도 올라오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시트 쿠션이 너무 편하다 보니까 일정 부분 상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시트가 겉으로 보기에는 몸을 잘 잡아줄 것처럼 생기지는 않았거든요. 등받이도 안쪽으로 파여 있는 부분이 없이 아주 평평합니다. 그런데 막상 앉았을 때, 몸을 기댔을 때는 포근한 맛이 꽤 괜찮네요. 차체 바닥에서 시트 쿠션까지 높이가 충분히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허벅지도 전혀 뜨지 않고요. 등받이 각도 조절 폭도 꽤나 여유롭습니다. 지금 눕혀보면 자, 여기까지 누울 수 있고요. 이러면 정말 편한 각도가 나옵니다. 등받이 각도가 너무 뒤로 누우면 오히려 불안하거든요. 이 안전벨트도 몸에서부터 너무 떠버리게 되고요. 그래서 그런 안정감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딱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정도의 각도가 나오고요. 자, 이게 기본 각도입니다. 기본 각도도 꽤 장거리까지 이동할 만합니다. 무엇보다 2열에서의 가장 큰 강점은 이 legroom인 것 같습니다. 무릎과 발 공간이 확보되려면 1열 시트를 충분히 앞으로 밀어내야 되는데 지금 제 앞에 있는 시트를 굳이 앞으로 막 밀어낸 것까지는 아니거든요. 그런데도 정말 말도 안 되는 광활한 공간이 제 앞에 펼쳐져 있고요. 이 시트와 바닥 사이의 공간이 확보가 돼야 그 밑으로 발을 보통 집어넣을 수 있는데 지금 1열 시트는 거의 계단 하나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굳이 시트 아래 공간을 더 파낼 필요가 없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요. 1열 전체가 공중에 살짝 떠 있다 보니까 버스의 한 중간 자리 정도에 앉아서 보면 기사님들 자리가 되게 높잖아요. 지금 딱 그 시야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2열 시트는 앞뒤로 움직일 수는 없습니다만 키 180이 넘는 분들도 충분히 넓게 앉을 수 있을 만큼 이 PV5의 2열은 정말 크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머리 공간도 말도 안 되게 높고요. 그 와중에 단점 몇 가지를 살펴보자면 일단 창문입니다. 창문 여는 방식은 스타리아와 똑같습니다. 이 레버를 당기면서 이렇게 열 수 있고요. 아래쪽이 아니라 뒤로 당기는 방식이죠. 자, 그런데 스타리아에는 옵션을 어느 정도 추가하면 선 블라인드가 있었죠. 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커튼이 있었는데 이 PV5는 블라인드가 없습니다. 그래서 창문이 나름 꽤 큰 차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햇빛이 잘 들어오거든요. 좀 덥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더운 가운데 에어컨 송풍구가 2열에는 이 센터 콘솔에 밖에 없습니다. B 필러에도 없고요. 천장에도 없습니다. 워낙 실내 공간이 넓은 차이기 때문에 공기가 데워지기 좋거든요. 특히 2열과 3열 사이에 벽이 별도로 없기 때문에 트렁크에서 뜨거워진 공기도 2열로 전부 넘어오게 됩니다. 그렇게 뜨거워진 차에서 이 가운데 있는 통풍구에 의존해서만 온도를 낮추려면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를 바깥에 세워두셨다가 탈 일이 있다 그러면 무조건 이 차에 타기 전에 에어컨을 켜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는 1열에서보다 더 다양한 방향에서의 풍절음이 들립니다. 앞에서 운전할 때는 제 시야를 기준으로 양쪽 45도 정도에서만 들리는 소리가 신경 쓰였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이 오른쪽 문짝에서 들리는 풍절음, 또 왼쪽에서 들리는 소리, 뒤쪽에서 희미하게 들려오는 소리까지 되게 복합적인 방향에서 풍절음이 들리다 보니까 방음이 아주 뛰어난 차는 또 아닌 것 같습니다. 아마 이건 유리 면적의 문제도 있지만 이 창문 여는 방식의 한계인 것 같기도 해요. 방금 전처럼 옆에 큰 화물차나 대형 버스들이 지나갈 때는 엔진 소리가 정말 크게 들리잖아요. 이 차의 2열에서는 그 소리가 더 솔직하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 2열 편의사양을 살펴보면 센터 콘솔에는 송풍구와 함께 V2L 단자가 있습니다. 카고 모델의 V2L 단자는 트렁크 적재함 쪽에 있었죠. 오른쪽 뒷바퀴 펜더 위쪽에 있었는데 패신저는 실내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쪽에 이렇게 자그마한 홈이 하나 있는데 여기에는 Add Gear라고 하는 기아가 이 차를 위해 선보인 여러가지 액세서리들을 장착할 수 있는 홀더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컵홀더가 없죠. 컵홀더를 사용하려면 컵홀더를 구하셔서 여기다가 장착하시면 됩니다. 워낙 자유도가 높고 목적이 여러 가지인 자동차다 보니까 이런 컵홀더마저 선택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USB-C 타입 단자는 이렇게 시트 뒤쪽에다가 양쪽에 하나씩 마련해 놨고요. 열선 버튼은 이 오른쪽에 등받이 기울기를 조정하는 곳과 같이 있습니다. 총 3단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문을 전동으로 닫을 수 있는 버튼은 여기 B pillar 손잡이 아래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가만히 앉아서 봤을 땐 멀어 보이긴 하는데 막상 이렇게 손을 뻗으면 그리 멀지 않은 위치에 버튼이 있습니다. 또 PV5의 장점은 트렁크 공간입니다. 트렁크가 진짜 넓습니다. 지금처럼 2열 시트를 펼친 상태에서도 기본 용량이 1330리터고요. 시트를 폴딩하면 2310리터로 늘어나는데 어쨌든 트렁크 기본 용량이 4자릿수라는 건 정말 광활하다는 뜻이거든요. 골프백이 9개까지 들어간다고 했나요? 그리고 캐리어도 정말 많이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용 패밀리카로도 좋지만 많은 짐을 싣고 다녀야 되는 택시기사분들, 예를 들어 공항 택시 있죠. 정말 큰 캐리어들을 많이 실어야 되는 차잖아요. 그런 분들이 쓰시기에 정말 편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직접 타보니까 기존 MPV들, 스타리아나 카니발 같은 국산 미니밴들과 비교했을 때 접근법이 확실히 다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 차를 카니발의 전기차 버전이라고 생각하셨다가는 낭패를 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차를 구매할 때 시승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특히나 이 차는 전시장에 가서 직접 눈으로 모든 걸 확인하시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은 패신저 모델을 2, 3, 0, 앞에 2열, 중간 3열, 뒤에 시트가 없는 이 구성으로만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이 시트 구성은 나중에 더 다양해질 거예요. 그래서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모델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카고 모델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해보자면 배터리 용량부터 두 가지입니다. 71.2kWh랑 51.5kWh 두 가지로 나뉘어 있어요. 주행거리도 달라서 롱 레인지는 377km, standard는 280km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패신저는 롱 레인지만 나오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358km입니다. 어쨌든 주행 패턴에 따라서 카고 모델의 배터리 용량을 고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PV5 카고는 특이하게도 구매하실 때 차체 길이, 높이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2열 슬라이딩 도어가 기본적으로 오른쪽에만 들어가는데 옵션을 선택하시면 왼쪽에도 달 수 있고요. 예전에 ST1이 처음 나왔을 때 적재함 도어가 왼쪽에만 있어서 불만을 표하는 분들이 있었죠. 또 하이 루프는 오른쪽에 있고요. 반면에 PV5는 기본적으로 오른쪽에 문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길가에서 화물을 내려야 되는 분들한테는 조금 더 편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현대가 ST1을 발표할 때도 이 적재함의 높이를 굉장히 강조했거든요. 화물차 기사님들 적재함 안에 정말 많이 들어갔다 나오시잖아요. 일반적인 봉고나 포터 탑차 같은 경우에는 프레임 위에 적재함이 얹어지다 보니까 높이가 상당했습니다. 그런데 ST1부터는 이 바닥 높이를 정말 낮게 낮출 수 있었어요. 이 PV5 카고도 마찬가지입니다. 패신저는 트렁크가 위로 열리기 때문에 트렁크 높이가 꽤 높습니다. 반면에 카고는 양문형 도어가 적용되기 때문에 이 스텝의 높이를 430mm로 낮출 수 있었고요. 실제 바닥의 높이는 419mm입니다. 저도 몇 번 들락날락 해봤는데 정말 타고 내리기가 쉽더라고요. 그래서 택배 기사님들의 허리 건강, 다리 건강도 많이 지켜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짐을 높게 쌓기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이 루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 차체를 선택하게 되면 제가 들어가서 섰을 때도 머리가 조금 닿아요. 제가 164인데 하이 루프를 선택하지 않는 이상 실내에서 허리를 완전히 펼 수는 없습니다. 그런 적재 용량, 작업 편의성 같은 걸 충분히 고려하셔서 이 차체 길이 그리고 지붕 높이까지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캠핑카나 팝업 스토어를 위한 개조 같은 것도 할 수 있도록 기아가 지금 공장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오직 이 PV5 conversion만을 위한 시설이에요. 그래서 그곳이 완성되고 나면 더 다양한 형태의 PV5를 전국에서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PV5 카고가 ST1에 비해서 가지는 강점, 주행거리입니다. ST1 배터리 용량이 76.1kWh입니다. 오히려 이 PV5 long range보다 더 용량 자체는 큰데 주행거리는 317km예요. PV5가 377km까지 갈 수 있으니까 차이가 꽤 많이 나죠. 그래서 더 많은 짐을 싣고 더 넓은 도로를 달리기에 적합한 건 ST1이긴 한데 정작 실제로 더 멀리 갈 수 있는 건 PV5인 게 약간 아이러니긴 합니다. 자, 그래서 PV5 카고와 패신저 따로따로 정리를 해보자면, 개인적으로는 실제로 PV5 카고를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의 후기가 더 궁금합니다. 주행거리도 크게 확보됐고 기동성도 아주 좋고요. 또 모니터 안에 배송 관리와 자동차 관리를 할 수 있는 시스템들이 기본적으로 잘 들어있기 때문에 얼마나 실제 작업자분들의 편의성을 올려줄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패신저는 캠핑을 즐기는 4인 이하 가족들에게 아주 좋은 차가 될 것 같습니다. V2L 기능도 들어있고 이 2열 시트가 완전한 풀 플랫은 아니지만 그래도 눕혀놓고 보면 경사가 거의 없거든요. 그 상태에서 3열 공간에 평탄화를 위한 추가 액세서리까지 설치를 하면 꽤나 넓은 공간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장거리 운전이나 여행을 자주 다니는 분들이 아니더라도 기본적으로 승차감이 괜찮기 때문에 일상용으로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차체 사이즈가 부담이 없기 때문에 평소에는 출퇴근용으로 쓰다가 주말에만 간단하게 가족들과 놀러 다니는 용도로 활용하셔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런 미니밴 승합차를 원했던 분들 중에서도 전기차를 사고 싶으셨던 분들이라면 더더욱 이 차가 좋은 선택지가 되겠죠. 자, 오늘 이렇게 기아 PV5 카고와 패신저 시승해봤습니다. 이 차가 가진 능력에 비해선 시승 시간이 짧아서 모든 걸 보여드리진 못했습니다. 그래도 PV5라는 차가 어떻게 나왔는지, 어떤 활용성을 갖고 있는지 간접적으로 여러분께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저희는 다음번에 또 다른 차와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